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비상교육이라는 종목입니다. 현재 오늘 플러스 1%로 마감이 되었는데, 자, 장중에 어떻게 이 비상교육이라는 종목이 플러스 6.9%까지 올라갔습니다. 7%가량 상승이 나왔어요. 자, 어떻게 이런 상승이 만들어졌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는 주식시장에서 이런 종목들을 접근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시장이 안 좋음에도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자, 이런 종목들의 특징을 한번 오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종목 진단 체크리스트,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종목 진단 체크리스트 세 가지를 토대로 해서 이 비상교육에 대한 현재 차트의 상황과 존재 유무, 자, 이런 부분들을 한번 심층적으로 알아볼 예정이고요. 자, 이게 차근차근 살펴보고 난 이후에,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마지막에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를 한번 살펴보신다라고 하면은, 자, 제일 중요한 과제는요, 이 종목이 죽은 차트인지 살았는 차트인지 이런 부분들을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평선에 대한 배열 자체가 중장기 이평선 자체가 지금 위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단기 이평선이 이제 막 뚫고 올라오는 단계예요. 그런 와중에 현재가 이 캔들들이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대량 거래가 발생을 했다. 자, 이런 포인트 자체가 저는 어쨌든 간에 이 시장에서 최근에 이렇게 안 좋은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매물대들을 흡수하고 올라와준 이런 흔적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추가적인 상승 탄력으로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봤습니다. 자, 왜 그러냐? 당연히 시장이 안 좋으면 매도가 늘어나겠죠. 그 매도가 늘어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거래가 매수를 해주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매도가 계속 나오면서 거래량은 많지 않지만 음봉들이 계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음봉이 나온다라는 거는 이거는 시장의 악재와 종목의 악재가 겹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갑자기 주가가 올라가고 거래량이 발생을 합니다. 자, 시장이 안 좋다라는 말 자체가 매도 물량이 나온다라는 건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불구하고 물량들을 전부 다 흡수하고 올라와 줬다라는 것 자체가 종목의 잠재적 호재성 이슈가 있고, 수급적으로는 세력이 개입을 한다는 거죠. 자, 왜? 특정적인 이슈가 있든 없든 간에 이런 상황 속에서 물량을 계속 먹고 올라와 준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열릴 수 있다는 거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는 유추해 볼 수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차트 보시게 되면은 어쨌든 이 대량 거래 발생된 시점, 전부 다 의미 있는 장대 양봉들과 동시에 중장기 이평선들을 전부 다 뚫고 올라와 줬습니다. 자, 뚫고 올라와 주고 난 이후에 핵심은 뭐다? 거래 없이 그대로 밀린 포인트들. 자, 이런 포인트들이 중간중간에 종목들을 보다 보면 나와요. 자, 대량 거래 동반 상승. 이거는 매물 흡수다. 그리고 거래 없이 하락. 이거는 조정. 자, 이렇기 때문에 저는 이 대량 거래를 동반한 상승은 매물 흡수라고 봤고, 거래 없이 하락한 것은 단기적인 조정, 그러니까는 돈이 나가지 않았다. 잠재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호재성 기사를 품고 있거나 아니면 세력들이 작전에 들어왔기 때문에 굳이 불필요한 하락을 더 이상 만들 필요는 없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고 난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에는 의미 있는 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이렇게 5250원 기점 대비해가지고 6250원까지. 자, 이렇게 10% 이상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죠. 자, 이 재료를 한번 살펴봤더니, 자, 그렇게 엄청 큰 재료는 아니에요. 또 어떻게 보면은. 자, 어떤 재료냐? 어떻게 보면은 이 뭐 한동훈 관련주로도 엮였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의대 입학 정원조사 발표 앞두고 메가MD 비상교육 급등. 자, 이렇게 중간중간에 어떻게 보면 교육주에 대한 의대 정원 수요 조사 발표. 자, 이런 부분들 핵심적인 이슈들이 나왔긴 나왔는데 그렇게 큰 이슈로서 작용할 만한 재료들은 아니었다. 그나마 조금 재료가 괜찮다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은 10월 달에 나온 재료예요. 자, 뭐 미래교육에 77조 투자하겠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의대 정원이 늘어나는 부분들, 그리고 미래교육에 투자한다. 뭐 당연히 뭐 교육주 항상 나오는 문제들 있잖아요. 교육 투자 증대시키고 반도체 투자 증가하고, 그리고 뭐 원전산업 민간으로 확대하겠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점인 저출산 문제에 대한 부분들 새로운 정책 내겠다. 자, 어떻게 보면은 되게 그럴듯해 보이지만은 항상 돌고 도는 이슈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부분들은 결국엔 수급이라는 거예요. 수급. 이런 수급들이 결국엔 들어와주고 이 뉴스와 이슈는 단순히 이런 흐름을 지켜주는 역할.
자, 수급이 들어와 준다라는 것 자체가 이런 뉴스 이슈를 만들어서 이 특정적인 시세를 지켜주기 위한 역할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을 때 버텨주는 종목을 매수하면 된다. 간단하죠. 자, 그렇다면 버텨주는 종목들을 매수하면 되는데, 자, 아무래도 우리는 종목을 또 매수하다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당장에 좀 바로 수익이 나는 종목이었으면 좋겠고, 내일 당장 올랐으면 좋겠고, 자, 물론 그런 마음 가질 수 있어요. 자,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뉴스와 이슈, 수급을 바라보는 관점. 자, 어쨌든 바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고 아니면은 끝난 자리인지 아닌지에 대한 그런 개념들도 확실하게 정립이 안 된 상태에서 무작정 매수하고 무작정 홀딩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자, 어떤 자리가 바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인지, 그리고 어떤 자리가 끝난 자리인지, 자, 이 눌림매매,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비상교육 같은 경우에 눌림매매로 접근을 했었으면은 충분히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눌림매매, 진짜 찐 눌림매매는 무엇인지 제가 간략하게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눌림매매. 눌림매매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눌림매매란 어떤 자리를 의미하는 것인가? 자, 아무래도 이제 뭐 급등주 눌림, 그리고 추세 변곡 눌림, 여러 가지 이 눌림매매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눌림매매는요, 돈이 나가지 않은 자리를 체크하는 것이 확률을 높일 수가 있다. 자, 핵심적으로는 일단 이 돈이 나가지 않는 자리를 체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눌림매매는 자, 어떠한 원리로, 자, 결국에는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진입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원리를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조금은 더 불안정한 감정을 통제할 수가 있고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원리로 상승이 나오는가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이런 부분들도 두 가지의 성격을 가진 시장 참여자의 영향으로 상승이 나온다. 일단 간략하게 제가 핵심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돈이 나가지 않는 자리라는 것은 어떤 걸 의미를 하냐면요. 자, 어떤 특정 종목이 호재성 이슈, 자, 호재성 기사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당연히 차트가 이렇게 상승과 하락과 상승과 하락을 이어가다가 어쨌든 뭐 수렴한 상태에서 급등이 나오거나 패턴을 이어가다가 갑작스럽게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자, 여기에서는 대량 거래라는 게 따라 붙습니다. 자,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급등이 나옵니다. 자, 급등이 나왔다라는 말 자체가 어쨌든 신규 매수자들, 그러니까 상승을 기대하는 사람들의 매수 심리가 과열됐었을 때 나오는 구간이고요. 자, 이렇게 올라가다가 당연히 조정이 발생이 돼요. 조정.
자, 이게 조정인지 하락인지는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포인트는 바로 뭐다? 바로 거래 대금과 뭐 같은 말입니다. 거래량입니다. 자, 호재성 기사를 가지고 상승을 하다 보면요, 어느 순간 멈추는 구간이 발생을 해요. 자, 사람마다 당연히 수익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욕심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자, 이쯤 돼서는 나는 충분히 수익에 만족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심리로 인해서 주가가 떨어지게 됩니다. 즉 조정이 나오는 거죠. 자, 이때 하락인지 아니면은 조정인지를 체크하는 방법은 거래량이 만약에 많다. 자, 거래량이 높다. 자, 그러면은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반대로 거래량이 낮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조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왜 그렇냐? 자, 거래량이 당연히 많이 들어와 가지고 급등을 했다라는 말 자체가 수익 꺼낸 구간의 물량을 현재 이 종목은 지금 잠재적으로 물량을 쥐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 되겠죠. 자, 근데 거래량이 나오지가 않아요. 이렇게 그렇게 많이. 그 말은 뭐다? 수익을 기대하는 사람들의 심리와 매수세가 팔고자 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이기고 있는 와중에 조금씩 조금씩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거래량이 없는 조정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상승은 나왔다. 이 상승하는 데 있어 가지고의 거래량은 정말 많은데, 자, 거래량은 어떻게 보면은 뭐 정말 높은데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하락을 할 때, 자, 이렇게 하락을 할 때 당시에 거래량은 현저히 작다라고 하면은, 자, 당연히 이 들어온 물량만큼의 돈이 빠져나가지가 않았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기 때문에 돈이 나가지 않은 자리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상승의 탄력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눌림자리가 형성이 되었어요. 그럼 눌림자리가 형성된 건 알겠는데 어떻게 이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느냐. 단순히 눌렸기 때문에 올라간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여기에는 엄청난 나름대로의 심리가 들어갑니다. 자, 왜냐? 자, 어떤 호재성 기사가 나왔는데 갑자기 갭 5% 상승 출발해, 10% 상승 출발해. 자, 이러면은 투자자의 성향에 따라서 조금은 더 보수적이고 조심스러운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매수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이 이미 올라갈 대로 올라가 버리고 조정이 나올 때, 야, 이 정도 재료면은 충분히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재료다라고 판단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러니까는 급등주를 쫓아가진 못하지만은 급등주가 한번 기회를 주면은 나는 사보겠다 하는 이런 첫 번째 첫 진입을 못한 매수자들이 오히려 눌러주는 자리에서 한 번 더 접근을 하게 된다. 이게 첫 번째 성격을 가진 사람이고요. 자, 두 번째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바로 뉴스 체크하기보다 뉴스보다 차트가 더 빠르다. 차티스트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는 지표 매매를 하시는 분들.
뭐 이평선 같은 경우에는 22일 이동평균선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생명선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주가가 올라가다가 지지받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는 것을 공식화시키신 분들이 있어요. 자, 이런 사람들을 보고 우리 뭐라고 합니까? 바로 차티스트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이런 분들 처음에 따라붙기에는 부담스러워. 따라붙기 부담스러워. 그리고 중요한 거는 기술적 반등이 눌러졌었을 때 20일 이평선이 닿고 캔들이 뭐 아랫꼬리가 달린 종가로 마감이 된다. 자, 이런 자리일 때는 매수의 심리가 강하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나오겠다라는 차티스트. 자, 이러한 두 가지의 성격을 가진 시장 참여자들로 인해 가지고 눌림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현상을 보고 우리는 기술적 반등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런 자리를 찾아 나서는 사람들을 보고 눌림 매매꾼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상대적으로 보수적이고 안정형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 이런 눌림 매매를 많이 하게 되는데, 여기서의 중요한 핵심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처음 눌렀을 때 접근을 한다입니다. 왜냐? 처음으로 눌렀을 때가 가장 신선한 자리입니다. 신선한 자리. 놓쳐서 못 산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자리인과 동시에 처음으로 닿는 자리가 신선한 구간이기 때문에 확률은 첫 눌림이 확률이 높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눌림 매매에 대한 원리를 제가 이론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는 차트를 보면서 실제 사례 예시를 들면서 한번 제가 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최근에 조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과 부합하는 자리의 종목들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국제약품입니다. 국제약품. 자, 과거에 뭐 미세먼지, 마스크 관련 수혜주로도 엮이기도 했었고 과거 코로나 관련 수혜주로서도 부각을 받은 종목입니다. 자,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한 큰 대금과 장대 양봉이 뽑히고 난 이후, 자, 이때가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찐돌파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찐돌파 구간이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자, 거래량이 급감을 하죠. 자, 거래량이 급감을 하다가, 자, 이 캔들로서 봤었을 때 아래에서 받쳐주는 흐름이 나오고 21 이평선을 지지하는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와줬다라는 사례. 자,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K옥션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핫한 증권형 토큰 이슈로서 이 STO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저점을 형성을 하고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가는 도중에 아직까지는 그렇다 할 거래량이 없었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의미 있는 저항대 라인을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뚫어줌과 동시에 연속적인 상승이 나와주고요. 연속적인 상승이 멈추고 자연스럽게 거래량이 급속도로 줄어드는 조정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20일 이평선 이 부근에 왔었을 때 지지받자 말자 기술적 반등 바로 20% 상승이 나와줬고요. 자, 이러한 원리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시장에서 앞으로 부각받을 수 있는 섹터와 종목들을 분류해서 접근을 한다면은 정말 손쉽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제넥신이라는 종목도 당연히 뭐 바이오 섹터 중에 한 종목이긴 한데 최근에 이슈가 있었죠. 자, 저점 형성하고 거래량이 별로 없다가 가까운 저항대 라인대를 이렇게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고점을 돌파하고 뚫어줍니다. 자, 그러고 난 이후에 연속적인 상승 흐름으로서 이어지지 않고 거래량이 없는 이런 조정 구간이 발생을 하죠. 자, 거래량이 없이 음봉으로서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특정적인 의미 있는 지지저항 라인 구간대, 자, 이 구간에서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새로운 고점을 형성을 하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도 지금 계속적으로 거래량은 줄고 의미 있는 20일 이평선 부근에 왔기 때문에 한 번 더 기술적 반등은 유효할 수 있으나 저는 어디까지나 첫 번째 눌리는 자리가 가장 신선한 자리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눌림 같은 경우에는 처음 눌러주는 자리에서 접근을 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자, 그리고 이 SG글로벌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반등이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비슷한 원리로 움직여줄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도 관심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대량 거래 발생하고 난 이후에 의미 있는 이 저항대 라인을 돌파를 시도를 하고요. 지금 거래량을 줄이면서 자연스럽게 잠재적인 호재 이슈가 있음을 암시하고 그리고 기술적 분석에 의한 차티스트들 매수를 이끌어낼 수 있는 캔들 모양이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충분히 처음 진입하지 못했었던 사람들이 여기에 돈이 들어온 흔적들을 체크를 해가지고 이쯤 되면은 한번 충분히 접근해 볼 필요 가치가 있을 것이다. 자, 이러한 심리들이 모여가지고 뭐를 만든다? 바로 기술적 반등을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아요. 간단하게는 돌파, 그리고 눌림. 자, 이 두 가지만 알고 있어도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올바른 돌파 그리고 올바른 눌림에 대한 개념 없이 무작정 올라가면 사고 무작정 내리면 사기 때문에 손실이 난다는 거예요. 오늘 제 영상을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이 중요한지에 대한 핵심적인 포인트들을 제가 분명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내용이 뭐다? 돈이 나가지 않은 자리를 체크를 한다. 그리고 당연히 확실한 돌파가 나온 자리에 접근을 해야 된다. 그리고 눌림 매매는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두 가지의 성격을 가진 그러니까 차티스트들과 처음 진입하지 못한 시장 참여자들에 의해서 돌파가 나오는 거고, 눌림에서 상승이 나오는 것이고, 그 핵심은 바로 첫 번째 눌림에서 나오는 것이다.
자, 여기까지가 눌림매매의 핵심적인 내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발굴하나요? 자, 제일 좋은 방법은 하나부터 10까지 손수 종목들을 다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이 급등이 나온 종목들 전부 다 분류를 해가지고 이 눌러줄 때까지 기다렸다가 체크를 해서 들어가면 됩니다. 자, 물론 이렇게 하는 방법은 정말 아날로그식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지금은 어쨌든 트렌드가 바뀌고 있습니다. 최대한 효율적으로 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나서야겠죠. 자, 그게 뭐다? 바로 이 조건식을 활용하는 겁니다. 자, 저는 무턱대고 아무 조건식을 가져와가지고 올라갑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죠. 왜냐? 저는 명확한 근거와 원리들을 설명을 드렸어요. 그런 원리와 부합되는 차트를 포착할 수 있는 이런 조건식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처음에 추세가 바뀔 수 있는 대량 거래가 발생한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고 돈이 나가지 않은 자리에서 지지받는 구간, 자, 이런 구간에 종목이 뜰 수 있도록 설정을 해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들만 뜰 수 있도록 제가 설정을 해뒀기 때문에 내가 돌파 매매보다는 조금 이렇게 안정적으로 물려도 그렇게 큰 손실이 나지 않은 자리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조건식 한 개 정도만 충분히 잘 활용한다 하더라도 엄청 시간적 효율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종목 하나부터 10까지 살펴보고 그 자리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매매 하지 마시고요. 방금 제가 설명드린 포인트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조건식을 활용을 해가지고 그 안에서 종목을 체크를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자리에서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은 보다 손쉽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특별히 지금 이 영상 조금 긴 시간이었지만 끝까지 집중을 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특별히 이 조건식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기 위아래 보이시는 번호, 자, 여기가 저와 직통적으로 연락이 닿을 수 있는 제 연락처입니다. 자, 이 번호로요, 눌림, 자, 꼭 눌림이라고 남겨주셔야 됩니다. 왜냐? 돌파도 있고 눌림도 있어요. 자, 집중하시고 영상 시청하신 분들 알겠지만은 나의 성향과 맞는 매매를 하셔야지 수익이 납니다. 나는 조금 안정형 투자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 자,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눌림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장중에 그리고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이 포착될 수 있는 조건식에 대해서 바로 조건식에 대한 내용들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바로 눌림이라고만 번호에 남겨서 전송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